죽이려고.
입 조심해요. 소리가 안 나니까 너무 재미없다, 쌤.
그러면 어떻게 키는 겨? 어떻게 킬까요? 소리를.
쌤이 아까도 나를 쌤이라고 하면 안 된대. 쌤이라고 하면 안 돼. 오공님이 아까 나를 잡을 수 있었는데 굉장히 여러 번 나를 놔줬다고.
아, 지금.
자기 정말 이러냐?
걸라하면 다 잡히는 거잖아. 오메.
아, 미안해.
<laughs> 벌써 올인이야. <laughs>